요즘 많이 피곤해서 월차까지 써가지고 경치 좋은 펜션 와서 좀 쉴라 하는데 또 사무실에서 내 찾는 전화 바로 오죠.
여보세요. 아, 네. 아, 거래 명세표를 팩스로 보내달라고요. 아, 네, 지금 외부에 있는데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보내면 안 될까요? 아, 네모반듯하게 찍어가지고 작은 글씨까지 하나하나 잘 보이게 찍어서 보내라고요. 알겠습니다.
내 일할 줄 알고 거래명세표 챙겨왔지. 그래가지고 테이블에 딱 놓고 이제 수평 맞춰가지고 한번 찍어보는데, 아이고 이게 뭐고, 이러면 거래 바로 날라갑니다. 날라가. 안녕하세요. 알쓸생꼼 해보는 해바스입니다. 오늘은 문서나 서류 요런 거 사진 확실하게 잘 찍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핸드폰, 요 휴대폰, 스마트폰의 발달로 인해서 이제 팩스는 없어지고 요렇게 주민등록 등본이라든지 또 의료보험, 실비보험 요런 거 영수증 같은 거 많이 보낼 일이 있는데 요딱으로 찍으면 안 되겠죠. 그러나 아까 저처럼 대부분 요딱으로 찍어서 보내시죠. 아까 펜션에서 저 테이블이 놓여있던 자리가 펜션 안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이라 여기 보시는 저 조명 아래로 한번 옮겨서 또 찍어 봅니다. 아이고, 요 또 펜션에 테이블이 보기보다 엄청 무거워요. 요거를 또 굳이 형광등 밑에까지 옮겨 가지고 이제 제대로 찍어 봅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서 좀 정성 들여 찍어 보낸다 하면 요렇게 밝은 곳에 가가지고 땅바닥이나 아니면 테이블 위에 평평하게 깔아놓고 위에서 수평 잡고 찍으려고 하시죠. 이거 절대 안 됩니다. 전등 밑에 서류를 놓고 그 사이에 손이 들어가니까 바로 요렇게 그림자가 바로 집니다. 그림자도 그림자지만 이렇게 서류랑 핸드폰 카메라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수평이 돼야 수평을 딱 잡는데, 이럴 때 눈의 위치가 사선에 있어가지고 수평 잡기도 진짜 힘들거든요. 요렇게 찍으면 최대한 이리저리 수평 맞춰가지고 한번 찍어 보는데도 나중에 보정을 한다고 쳐도 너무 그림자가 진하죠. 그리고 수평도 아무리 잘 맞춰도 사다리꼴로 나옵니다. 그림자 그거 안 생기려면 그러면 플래시 켜고 찍으면 안 되나 생각할 수 있잖아요. 또 플래시 켜고 한번 찍어 볼게요. 자, 준비하시고 플래시 켜고 쏘세요. 자, 플래시를 터트려서 찍은 결과물인데요. 물론 아까 손의 그림자는 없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 플래시가 문서 전체에 발광을 하지 못해가지고 저 또 문서의 윗부분은 또 어둡게 나오죠. 그리고 전반적으로 색온도가 안 맞아가지고 창백하게 나옵니다. 색온도, 카메라에 관련된 용어는 저는 좀 잘 아는 편인데 이거는 누구나 잘 찍는 법이라서 카메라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
아, 거래명세표 빨리 보내줘야 되는데 사무실에 도저히 뭐 이래저래 방법이 없어가지고 제가 들고 온 저런 랜턴 있죠. 면발광하는 랜턴, 플래시, 저기 비디오용 플래시. 아, 저거는 좀 넓어가지고 환하게 다 비춰지나 했더만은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시면은 또 여기도 그림자 많이 지죠. 아무리 이걸로 찍는다고 해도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듭니다. 맨날 저런 랜턴을 휴대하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. 자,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? 정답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정답은 바로 이렇게 문서를 세워놓고 찍으면 됩니다. 뭐고 이렇게 간단한 거면 빨리 알려주든가. 이렇게 문서를 세워놓고 찍으면 어두운 데서도 잘 찍히고요. 밝은 불빛 아래서 찍을 필요 없어요. 랜턴, 플래시 다 필요 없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. 이렇게 세워놓고 찍으면은 무조건 잘 나옵니다. 자, 아까 펜션에서 전등불 없는 저 가장 그늘지고 어두운 곳이었는데 여기서 세워놓고 저런 식으로 찍으면은 수평 잡기도 눈 위치가 편하고 이렇게 한번 화면에 터치해 주시면은 어두운 거를 핸드폰이 밝게 찍으려고 지 혼자 노력을 합니다. 아니면 이렇게 수동으로 조정할 수도 있잖아요. 여기서 핵심은 일단 세워 놓으면은 문서를, 핸드폰과 문서를 딱 세워놓고 일직선으로 저렇게 놓으면은 위에서 빛이 내려 쬐을 때 그림자가 전혀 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위에서 내려 찍을 때보다 눈의 위치가 눈과 핸드폰 그리고 문서가 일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수평 맞추기가 훨씬 쉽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서 쳐다보고 찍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 저처럼 화면 한번 터치해 가지고 전반적으로 조금 밝게 만들어 준 다음에 찰칵 찍으면은 이제 사무실에 보내줄 만큼 깨끗하게 네모 반듯한 문서가 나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옆에 테두리만 살짝 안으로 잘라주면은 다른 보정 없이도 글자도 잘 보이고 반듯한 문서를 보낼 수 있는데, 보정 굳이 하려면은 제가 뒷부분에 보너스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정보다 이제 저 따라 한다고 종이를 이렇게 한 장 세어 보려고 하는데 저렇게 잘 안 쓰죠. 종이가 힘도 없고. 자, 바로 그럴 때는 요런 메뉴판 같은 거 있잖아요. 결제 서류판 요런 거 벽에다 세우면 잘 씁니다. 그 위에 종이 낱장 하나 요렇게 올리면은 아주 잘 씁니다. 근데 세우실 때 요렇게 90도에 가깝게 문서를 가장 곧게 높이 세우면은 훨씬 더 수평 맞추기도 쉽고 더 깨끗하게 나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뭐 이렇게 노트북 있으면 노트북을 각도 맞춰가지고 딱 세워가지고 종이 놔주면 되고요. 여기는 바로 아까 펜션이죠. 이렇게 쟁반 뒤집어 놓고 놔도 되고, 간이 도마 있잖아요. 이렇게 간이 도마 놓고 이렇게 종이 세워놔도 됩니다. 집에 있는 아무거나 평평하고 딱딱한 거 딱 세우면은 높게 잘 섭니다.
물론 요즘에 스캔하라고 좋은 앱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뭐 이런 스캔하는 앱으로 하더라도 물론 저렇게 땅바닥에 놓고 하면은 사다리꼴로 찌그러지죠. 요거를 바로 세워주긴 합니다. 쟤들이 자동으로 연산해 가지고 직각으로 세워주긴 하는데, 요런 경우에도 손 때문에 생긴 그림자, 요 보이시죠? 그림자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스캔 앱을 쓰시더라도 저처럼 저렇게 문서를 세워놓고 사진을 찍으시면 훨씬 더 깨끗하고 좋은 결과물을 갖게 됩니다.
보너스.
자, 보너스로 이제 흐릿한 문서가 찍혔을 때 조금 더 선명하고 우리가 스캔앱 같은 걸로 보정한 것처럼 만들어 보는 걸 할 텐데요. 마침 여기 검은색 잉크가 다 떨어져 가지고 검은색 글씨가 회색으로 희미하게 나온 문서가 있네요. 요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서 사진을 찍어 가지고 선명하게 보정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벌써 이미 제 방법대로 찍으니까 그냥 회색 희미한 글씨가 이미 선명하게 검은색으로 핸드폰에서 잘 찍혀버렸어요. 자, 그냥 사진 보는, 그냥 핸드폰에 기본 사진 보는 앱, 거기서 편집 들어갑니다. 편집 들어가면은 저 밑에 자르기 있죠. 자르기 누르면은 이렇게 테두리를 잘라낼 수 있습니다. 어차피 수평 잘 맞춰서 찍으셨으니까 저렇게 가의 테두리만 잘라내줘도 훌륭하게 일단 스캔된 것처럼 됩니다. 자, 그런데 조금 어둡거나 조금 희미하다 싶으면은 여기 노출이라고 있잖아요. 많이들 해보셨죠? 이 노출값이 0에서 100까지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한 30 정도 노출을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만져줄 것이 제일 중요한 대비, 콘트라스트라 하는데 요것도 100까지 움직이는데 대비는 한 50 정도 맞춰주면 좋습니다. 대비는 밝은 곳, 즉 하얀 쪽은 더 하얗게, 어두운 곳, 검은 쪽은 더 어둡게 만들어줘서 훨씬 더 희미한 글씨가 뚜렷하게 보이게 해주는 기능입니다. 자, 확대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보는데 글씨 뚜렷하게 잘 보이시죠? 스캔앱 없이도 기본 카메라만 가지고도 이렇게 좋은 문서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. 앞으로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른 콘텐츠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